경찰이 장경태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성추행 의혹과 관련한 사건 관계자들을 조사하기 위해 출석 일정을 조율하는 등 본격적인 수사에 나섰는데요. 장 의원은 성추행 의혹이 완전한 허위라며 당시 동석자들과 다음날 아무렇지 않게 연락을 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엠비엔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 동석자들이 장 의원에게 신체 접촉을 만류했던 정황이 있었던 것으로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장 의원은 지난 삼십 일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성추행 의혹에 대해 전면 부인했는데요. 장 의원은 공개된 당시 영상을 두고 제가 오히려 피해자 아닌가요? 라고 반문하며 당시 술자리 이후 동석자들과 즐거웠다, 또 보자 등의 대화를 주고받은 것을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그런데 엠비엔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 술자리 이틀 뒤인 지난해 시월 이십오일 일부 동석자들이 나눈 SNS 대화에 장 의원의 주장과는 다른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동석자 A씨는 당시 고소인이 신체 부위에 손을 올리고 있던 장경태 의원에게 이게 뭐냐고 중간에 얘기하긴 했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동석자 B씨는 당시 고소인의 신체 부위를 장 의원이 만지기에 하지 마시라고 말했다는 취지로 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진술과 정황을 종합하면 고소인과 동석자들 모두 당시 장 의원의 행동에 문제 소지가 있다고 인식했을 가능성이 큰 대목입니다. 고소인 측은 앞으로 진행될 경찰 소환 조사에서 이 같은 SNS 대화 기록과 관련 자료를 제출하겠다는 입장입니다.